안녕하세요. 간석자동차 매매단지 운영위원입니다. 실매물을 운영위원에서 직접 관리하며 검색을 통해 찾는 매물을 빠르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담당자 연락처와 금액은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중국차 전문 판매 채널 간석자동차 매매단지입니다. 오늘은 2021년형 뷰티풀폴란도를 소개해드릴게요. 세련된 디자인과 고성능 엔진을 결합한 이 차량 지금 만나볼까요? 바로 외관상태와 옵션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스크래치, 덴트 또는 부식이 없는지 확인해볼게요. 타이어 휠 상태는 영호한 편이네요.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을 볼수 있네요. 다음으로 내부 옵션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차로로 찍어줘 기능도 있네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어요. 계기판을 살펴볼게요. 피로수는 적은 편이에요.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기능이 장착되어 있네요. 주차하기 편한 후방 카메라도 있네요. 경사 밀림 방지 기능과 차체 자세 제어 장치도 있어요. 핸드폰 충전이 가능한 USB 기능도 있어요. 뒷자석도한 전반적으로 깨끗해요. 제일 중요한 엔트론을 볼게요. 엔진 소리도 좋고 깨끗하네요. 마지막으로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살펴볼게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연락처로 문의해주세요. 실물 인증 매물만 취급하는 간석 자동차 매매 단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